잘 잤어. <laughs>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어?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어. 네, 잘 잤어? <laughs> 니니, 귀여운 애기. 이거 누구 거야? 이거, 이거 누구 거야? 헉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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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<laughs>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<laughs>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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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<laughs> 왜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 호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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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놀아. 잘 잤어? 낮잠 잤어, 낮잠. 한 시간 반 잤어, 낮잠. 한 시간 반. 한 시간 반? 한 시간 반? 한 시간 반? 한 시간 반 잤어? 한 시간 반 잤어? 한 시간 반 잤냐고, 한 시간 반 잤냐고. 까꿍, 까꿍. 야, 너 쪽쪽이 거꾸로 했잖아. 이렇게 해야지. 잘 잤어. 아, 바지가 자꾸 내려가네, 그냥. 바지가 너무 크구나. 바지가 너무 커. 밖에 비가 오나? 양파 사러 가야 되는데. 양파, 양파, 양파 사러 가야 되는데. 비가 오나 안 오나? 양파? 양파 사러 가야 된다고. 양파.